자, 그러면 이제 세례를 받은 사람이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잠깐 얘기할게요. 즉 인간이, 여러분들 자 보세요. 구원 받았어요. 만약에 뭐 내가 구원 받은 자잖아요. 그럼 내가 구원 받은 자라면 계속해서 인간은 행위 앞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죄와 싸워야 돼요. 즉 죄의 잔재와 싸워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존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육의 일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우리 안에. 그래서 육의 소욕, 소욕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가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육체의 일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죠? 이게 아까 뭐라고 했어요? 바로 우리 안에서 꿈틀거리는 것들이에요. 이게 이게. 그래서 육체의 일은 현저 아니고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이렇게 해서 이십 절, 이십일 절 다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육체의 일은 단지 외적인 행위에만 아니라 인간의 본성 안에서 끊을 수 없는 계속해서 솟아오르는 정욕과 죄의 열매들이에요, 여러분들. 즉 그래서 청교도들은요, 이 구절을 끊는 용광로 또는 쏟는 샘으로 묘사합니다. 죄의 지속성과 강렬함을 묘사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 육의 소욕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잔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교도들은 인간의 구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주하는 죄가 있다고 얘기하죠. 존 오웬이 indwelling sin이라고 얘기하죠. 그 로마서 칠 장에도 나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 그래서 칠 장 가볼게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그랬어요. 내 지체 속은 뭐예요? 육체의 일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갈라디아에서 얘기했던, 그렇죠? 근데 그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 마음의 법은 뭐예요? 바로 영이에요. 영. 영의 소욕이에요. 이게 두 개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계속 잡아 당긴다는 것이죠. 그게 내주하는 죄, indwelling sin이라고 존 오웬은 얘기한 것입니다. 죄는요, 절대 뿌리채 뽑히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있는 한. 그래서 죄에 대한 투쟁은요, 성화의 본질적 과정입니다. 자, 성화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죄에 대한 투쟁, 죄에 대한 전투, 죄를 뿌리치고 죄를 거부하는 일, 이게 성화의 본질적 과정이라고 여러분들 꿈틀거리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야 되겠죠. 구분. 칭의와 성화를 구분해야 되고, 또한 믿음과 또한 우리가 믿음의 열매와 구분을 해야 되고. 근데 분명한 거는 죄가 여러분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뭐 하셨어요? 대속해 주셨잖아요. 용서해 주셨잖아요. 어떤 죄를? 모든 죄를. 그렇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럼 우리가 죄가 없어진 줄 알아. 그럼 미련한 거예요. 근데 죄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용서받은 거지 죄가 없어. 그 구분을 해야 된다니까. 우리는 죄로부터 이제 정죄, 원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에 대한 정죄, 즉, 어, 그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는 그 죄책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 부패성이 없어졌다, 이게 아니라고요. 아직까지 우리 안에 이 부패된 잔재가, 죄의 잔재가 꿈틀거리고 계속해서 솟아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성령님을 왜 주세요? 그거를 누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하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소욕과 육의 소욕이 싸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세례의 약속은 뭐냐면 죄가 정복당했다는 약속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죄가 정복당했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세례가 단지 죄를 제거하는 기계적인 작용이 아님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출애굽의 홍해 사건을 세례로 예표로 사용하거든요. 자, 애굽 군대가 물속에서 죽었죠. 그렇죠? 그것처럼 세례는요, 죄의 권세가 정복당하였음을 상징한다고 해요. 죄를 집어넣었을 때. 물론 우리는 집어넣지 않아요. 그래서 정복당했다는 것을 상징하고 그 자체가, 죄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그걸 구분해야 되겠죠. 그렇죠? 또한 세례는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언약적 약속입니다. 그래서 죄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그 정죄의 권세는 깨어졌어요. 무너졌어요. 그래서 그 죄가 나를 정죄할 수가 없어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제, 이제 재판에 갔는데 법정에서 죄가 죄 때문에 나를 유죄로 판단을 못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루어 주셨으니까. 그 죄 때문에 내가 내, 내 안에 아직까지 죄가 꿈틀거리고 있고 그 잔재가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유죄라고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즉 무죄를 받은 거죠. 그래서 그 죄, 정죄의 권세를 깨어졌어요. 깨졌어요. 우리는 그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나오죠. 가볼게요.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죄가 우리를 뭐예요? 정죄, 즉 유죄 판결을 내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청교도들은요 이런 말을 했어요. 죄는 죽었으나 아직 숨은 거두지 않았다. Sin is mortified, yet not annihilated. 그러니까는 즉 죽지 않았, 그러니까는 죄는 죽었어요. 근데 숨은 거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 숨은 거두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한 싸움은요 믿음으로 붙잡아야 되는데 이 두 가지 극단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 두 가지 극단으로서 치, 치도, 치소, 치도, 치달아요. 하나는 자기 기만이에요. 자기 기만. 무슨 뜻이냐면 죄를 핑계 삼아 죄를 합리화시키는 거. 그래서 계속해서 죄에 대한 핑계를 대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예요? 큰일 난다는 거. 이건 자기 기만으로 굉장히 상태가, 영적인 상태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요즘에 내가 심방을 다니잖아요. 그렇죠? 심방을 다니는데 너무나 사람들이 안일한 모습이 보여요. 신앙에 대해서. 그러면 핑계를 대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핑계 대지 말아야 되죠. 특히 내 앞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 생각하세요. 갑자기 목사님이 말이 없으시다. 뭐예요? 말하고 싶지 않다는 뜻입니다. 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겠어요? 진짜 야단이나 버럭 할 수 있는 야단밖에 안 나오잖아. 그렇죠? 근데 왜 내가 왜 말문이 탁 막히냐면 그거를 핑계 삼아서 막 본인은 얘기하고 있으니까 기가 막힌 거야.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히듯이 나도 기가 막혀. 진짜 기가 막혀. 그러니까 말문이 안 나와. 그 속으로 기도해. 하나님, 이 사람을 어찌 해야 할까요 도대체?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걸 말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막 그 고심을 해. 그렇다고 내가 말 않고 나오는 사람이 아니죠 또. 말은 하죠. 근데 정말 핑계 삼는 사람들. 만약에 우리 이춘만 집사님이 운전을 하시면서 갑자기 막 속도를 내셔. 근데 우리 조진희 권사님이 아, 왜 이렇게 속도를 내요? 속도 내지 말아요. 조심히 가요. 저거 speed limit 지키세요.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춘만 집사님 막 자기 변명과 이유와 타당성과 핑계를 막 대세요. 그 옳은 거예요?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럼 그냥 자기 잘못을 알고, 왜? 거기에는 분명히 핵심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우리 권사님의 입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거거든. 그렇죠? 그럼 그 섭리를 인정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속도를 줄이고 어 알았어, 나 천천히 갈게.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이 말 저 말 이 핑계 저 핑계 그냥 왜 상관하느냐 뭐 하느냐 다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본인의 죄성을 더 커버하고 더 핑계를 통해서, 이건 예예요, 예. 알았죠? 이거 듣는 사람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예요, 예. 이충만 집사님이 그렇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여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누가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하거나 어떤 올바른 얘기를 하거나 어떤 여러분의 잘못을 지적해주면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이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말씀해 주는 거구나 있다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냥 거기서 화를 내고 그냥 막 그냥 해대고자 하다면은 그걸 어떻게 하겠냐고. 하지 마세요. 핑계 삼는 거 아닙니다. 자기 기만이에요. 자, 다른 하나는 이제 두 가지 극단으로 경계해야 되는데, 다른 하나는 뭐냐면 절망이에요. 절망. 뭐냐면 죄와의 싸움 속에서 낙심하고 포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는 안 돼, 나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계속해서 낙심하는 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일, 여러분들 포기하는 일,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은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피해야 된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된다. 약속을. 그 약속을 붙드는 게 뭐예요? 주님을 붙드는 거잖아. 그래서 세례는 이 믿음을 가시적으로 확증하는 표징이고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죄에 저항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가볼게요. 오 장 다시 한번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죄에 저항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화라는 것은요, 죄 없는 상태가 아니라 죄와 끊임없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죄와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교도들은요, 성화의 본질을 죄와 싸우며 날마다 죽는 삶으로 보았어요. 골로새서 가볼게요. 삼 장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랬어요. 땅에 있는 지체를 뭐예요? 죽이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죽이라. 그 죄와 싸우며 날마다 죽는 삶, 이거를 성화의 본질로 봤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행위로, 내 상태로 성화를 저울질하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그러니까 서, 즉 내 상태와 내 어떤 행위로 여러분들이 저울질하다 보면 그게 이제 구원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럼 사람들은 다 구원 못 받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고 내가 얘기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도 얘기했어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려고 하는 것이고, 죄와 싸워서 끊임없이 죄를 거부하고 계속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성화의 뭐라고요? 기본되는 원리라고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는 여러분들 절대 완성은 없어요. 성화의 완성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죠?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이 오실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싸움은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즉 더 나아진 게 있다면, 즉 우리가 조금씩 정욕을 싸워서 정욕이 약해진다면 누구의 역사라고요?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완전 없어져요? 그, 그 죄, 죄가 없어지지 않아요. 약해지는 거예요. 약해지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죄와 민감해서 죄를 거부하기 시작하고 주님을 찾고 또 무너질지라도 여러분들 싸우다가 백 퍼센트 이긴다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져요. 내 힘으로 하면 거의가 아니라 백 퍼센트 지죠. 내 힘으로 한다면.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내 생각과 마음을 지켜달라고 간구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린 부단히 죄로, 죄, 죄와 싸우는 원리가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믿음의 원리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바로 신자가 믿음 안에서 전진하고 있다는 증거다라고 청교도들은 말합니다. 자, 빌립보서 삼 장에 가볼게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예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라고 얘기했어요. 부단히 이 사람 뭐 하는 거예요? 바울은 달려가는 거예요, 주님 앞에. 아, 주님 앞에 달려간다는 건 뭐예요? 주님을 배우려고 하죠. 알으려고 하죠. 주님을 내 마음에 묵상해 하려고 하죠. 계속해서 주님을 쫓아서 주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죠. 자, 내가 이제 순종의 원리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순종은요, 열매예요, 열매. 근데 뭐에 대한 열매예요? 은혜의 수단에 대한 열매예요. 근데 만약에 순종이 안 나오잖아요. 은혜의 수단을 잘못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순종이 나와야 돼요. 왜? 은혜의 수단이니까. 수단, 은혜의 수단이 뭐예요? 우리가 다 알듯이 기도, 말씀, 성례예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럼 그 기도, 말씀, 성례 안에 은혜의 수단으로서 내가 올바로 했다면 바로 순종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순종이 안 나온다는 건 뭐예요? 은혜의 수단을 내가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 그냥 앉아서 은혜의 수단만 해요. 은혜에서 앉아서. 즉 무슨 뜻이냐면 매일 묵상해요. 기도도 해요. 또 성찬에도 참여해요. 근데 뭐가 없어요? 은혜의 수단을 통한 열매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은혜의 수단과 같이 뭐가 나와야 돼요? 원래 같이 뭐가 열매로 같이 맺어져야 돼요? 순종이 맺어야 돼요. 순종, 자기 희생, 봉사, 섬김. 그게 같이 따라와야 되는데 그거는 없어. 그냥 앉아서 그냥 은혜 수단만 해요. 그거는 여러분들 뭔가가 정말 지금 착각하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죠. 백날 그렇게 그냥 겉모양 외형적으로 은혜 수단을 해보세요. 하나님 기뻐하시나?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게 성도들은요, 세례를 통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표징을 받는 것입니다. 그 이후의 삶은 매일 세례를 실천하는 삶, 즉 자기 부인과 성화의 싸움 속에서의 삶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로마서 가볼게요. 육 장. 로마서 육 장 삼 절과 사 절이에요.
삼, 사 절 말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두 가지가 분명히 나오죠. 즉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같이 죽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렇죠? 그리고 사 절에 뭐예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새 생명이 뭐예요? 새 생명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와야 되잖아요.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순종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신 대표자이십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죄와 싸워야 돼요. 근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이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를 보장받은 자로서 싸우는 거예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이미 우리는 무죄를 받았어요. 그렇죠? 근데 무죄를 받았지만 내 안에는 아직까지 잔재가 있어. 여러분들 보통 어 뭐 이건 보통이 아닐까 아니 아닐 거예요. 보통이 아니라 이건 뭐 특별 특별한 일에, 그러니까 올바른 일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냥 얘기, 얘기해 볼게요. 만약에 죄수가 감옥에 있다가 여러분들 정말 은혜로 무죄를 받고 이제 풀려났어. 그러면 그 사람은 나와서 어떻게 살아, 살려고 하는 게 정상이에요? 정당하게 죄를 범하지 않고 살려고 열심히 부단히 노력해야 되겠죠. 근데 주변에 있었던 친구들이나 옛날에 알던 친구들은 그걸 가만둬요? 아니죠. 계속 불러내죠. 불러내서 야 뭐 하자 뭐 하자. 근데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나이트클럽 가자, 뭐 누구 만나자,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죄와 또 엮이잖아. 그러니까는 보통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끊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전화가 오고 불러고 찾아와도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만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안 돼, 안 돼. 그게 똑같은 성화의 원리예요. 믿음은 계속 죄를 끊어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 했어요? 나를 먼저 유, 무죄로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승리를 보장받은 자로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